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보면 참 이런저런 어렵고 힘든 일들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이렇게 삶의 어려움을 만났을 때 그 어려움을 대처하고 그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 그것을 우리는 역경지수라고 그렇게 부른다고 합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보았습니다. 그 인물들 가운데 성공한 사람들, 승리한 사람들, 나름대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진 사람들의 모습을 곰곰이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들에게는 다 역경지수가 높았다라는 사실을 제가 발견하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는 자들만이 그 역경과 어려움을 뚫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리에까지 나갈 수 있는 자들이 되어졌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어졌습니다. 시편 46편 7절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피하여 살아가는 인생들은 그 모든 역경 속에서도 살아나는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는 이 말은 하나님은 나의 힘의 공급자라는 고백입니다. 오직 주 여호와만이 우리의 힘이시며 그 안에서 우리의 목적을 이룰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 안에 붙들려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만이 높은 곳을 향하여 다름박질할 수 있고 달려갈 수 있는 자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미래의 학자인 최인식 목사님은 최근에 2050 한국교회 다시 일어선다는 책에서 현재 한국교회의 모습이 그대로 간다고 하면 2067년이 되면 우리는 한때 1200만, 1000만 명의 성도를 자랑했는데 이제는 이 교회가 200만 명 정도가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저와 여러분들 속에 상상하지 못할 기가 막힌 아프고 어두운 일들을 우리는 참 많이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울증, 자살, 인생의 삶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은 불신자의 몫이 아니라 교회 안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아픔의 이야기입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넘을 수 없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남겨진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들이 이 교회를 세울 것이고 그들이 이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아름다움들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축복된 사람들이 되어질 것이고, 그렇게 남겨진 자들이 사슴이 높은 곳에서 즐거워하고 노래하고 춤추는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승리자의 노래를 부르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들 중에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